안녕하세요, 파머정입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제가 궁금한 게 생겨서 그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질문을 하고 싶어서 좀 여쭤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여기 고추를 세 주 심었습니다. 여기 하우스 안에다가 심었는데, 음, 일단 두 개는 육묘장에서 사온 거고요. 하나는 제가 육묘했던 거, 이렇게 세 주를 심었는데, 어, 저, 저도 이제 하우스에서 재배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준비를 좀 해보고 있긴 한데, 한번 하우스에서 또 키워봐야, 노지에서만 맨날 키우다가 하우스에서 갑자기 키웠다가 이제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왔을 때 조금이라도 당황을 덜 하고 그 하우스에서의 재배법을 조금 익히면서 시작하려고 일단 그냥 많이도 아니고 세 개만 심어봤는데요. 네, 지금 일단은 상태는 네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거는 네, 뭐 제가 육묘했기 때문에 키가 이제 작은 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게 뭐냐 하면요. 음, 제가 여기 두둑을 안 만들고 그냥 심었는데 하우스에서도 꼭 두둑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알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이유는 두둑을 만드는 게 이제 음, 그 배수죠. 비가 많이 내렸을 때 그 고추가 이제 두둑을 만들면 조금 이제 윗부분으로 심겨져 있고, 헛골 쪽은 이제 물이 차도 고추까지 올라오지 않고, 또 그 헛골은 배수가 쭉 돼서 물이 빠져나가고 해서 이제 과습의 피해, 침수의 피해 같은 게 없게끔 하기 위해서 두둑을 만들 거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도 그런 이유가 있죠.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이유가 또 있는지 그게 이제 궁금해서 영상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번 여쭤보려고요. 어, 그거 말고 다른 이유가 뭐가 있을지. 왜냐하면 그 배수의 문제가 가장 큰 거고, 다른 특별한 이유, 정말 중요한 이유가 없다면 비료를 주고 물을 주는 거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게 없고, 어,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밖에 안 되고 요, 요 바로 앞에 샤워기가 있어서 이렇게 끌어와서 이제 매일 물을 주거든요. 제가 물 주고 싶을 때 줄 수 있고, 만약에 좀 규모가 이제 커서 정말 하우스에서 제대로 된 재배라면 점적 호수 깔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물 주는 것도 내가 원할 때 원하는 양을 줄 수 있고, 비가 와도 장마가 와도 침수될 일도 없고 비를 맞을 일도 없고 해서 어, 이게 꼭 두둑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게 이제 갑자기 의문이 들더라고요. 두둑 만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 <laughs> 네, 뭐 저처럼 휴리피복기 한, 써서 한 번에 두둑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저것도 어찌됐건 그 무거운 기계를 움직이면서 해줘야 되는 거고, 구울기로 흙을 퍼 올리면서 두둑을 만들어도 다 만들고 이쁘게 뭐 그 내, 내, 내기라고 하죠. 내기 같은 걸로 다듬어서 이쁘게 만들고 위에 점적 호수 깔아주고, 그 다음에 멀칭 비닐을 또 멀칭해 주던가 아니면 제초 매트 같은 거 위에 깔아가지고 또 멀칭하고, 다 어떻게 보면 일인 건데, 과연 두둑을 꼭 만들어줘야 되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. 좀 엉뚱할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이유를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좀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. 이게 갑자기 든 생각이, 콩도 두둑을 만들고 심는 분들도 계시지만 두둑 안 만들고 그냥 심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고추도 두둑을 안 만들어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냥 심어보게 됐습니다. 이게 간단하게, 아이고 좀, 야, 절로 가. 세 개밖에 안 심어서 이게 뭐 테스트가 정확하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, 네, 좀 엉뚱한 테스트를 또 <laughs> 해보고 있습니다. 네, 그 배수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두둑을 만드는 이유 말고 그 외적으로 다른 또 이유가 있는지, 그러니까 멀칭, 멀칭하는 거 말고요. 그냥 진짜 단순히 두둑입니다. 왜냐면 멀칭은 이 상태에서도 제초 매트라든가 뭔가를 깔아줄 수 있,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멀칭을 하는 것도 흙이 바람을 타서 수분이 금방 증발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뭐 풀 같은 거를 안 자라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여기는 충분히 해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단순히 정말 그냥 두둑입니다. 두둑. 두둑을 꼭 만들어야 하는지, 네, 궁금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봅니다. 네, 답이 네, 뭐 정확하던 안 하던, 네, 어떠한 의견이나 지식, 정보, 경험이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잘 참고해서 <laughs> 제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